아, 예. 뭐 보여 잘해 잘해야죠. 아, 첫 득점 오케이 한번 하러 갈게요. 여기 오케이 한번. 그냥 너무 긴장해서 첫 득점 때 못할 수도 있는데 좀 여유 생기면 하러 갈게요. <laughs> 뭔 느낌인지 알죠?
그 아, 봤어요, 봤어요. 그래서 에피소드요? 이게 약간 비방일 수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냥 살짝 얘기해 주자면 요즘은 좀 그 옛날에 비해서 위기질서가 좀 없잖아요. 저희 약간 약간 이렇게 없어. 위기질서가 좀 사라지는 그런 분위기인데 약간 그런 장난을 약간 못 받아들이는 게 있어. 민규가. 이거 약간 선 넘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러면 이제 살짝 와서 얘기해요 저한테. 형 이거 좀 아니지 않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음. 뭐 내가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재미는 있었어요. 봐봐, 이거 말 실수한 것 같다니까 유튜브에서 내가 앵겼으면 좋다고 좋겠다고 하니까 아침부터 이러고 아침부터 이러고 있어. 아니, 아, 지금도 호재이가 제일 안 들어요. 호재이 말 안 들어. 건우야? 아, 건우는 거의 완벽하죠. 건우는 슈퍼 슈퍼. 갈게요.
네, 봤어요. 네, 네, 맞아요. 뭐랄까, 너무 가까워지는 걸 조심해요. 그 조금의 그 거리감이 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배구 외적인 얘기를 더 많이 한다던가 이런 거를 좀 경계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지 뭐. 조금 어렵긴 할 거예요, 후배들이. 너무 편해짐을 좀 경계한다고. 그게 좀 난 좀 존중이라고 생각을 해서 서로의. 바로 인정하는 편이긴 해요.
아, 제가 오늘 엔트리에 정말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복귀 축하한다고 감사하게. 어, 이제 정상적으로 운동하고 있고요. 뼈는 다 붙었으니까 근데 운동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요즘 애들이 저랑 거리두기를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차단을 많이 해놔요, 저를. 그래서 제가 유익한 영상을 많이 보내주는데 애들이 세대 차이 때문에 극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인데 싫어하더라고요. 음. <laughs>
모르겠나? 네? 자꾸 이상한 거 보내긴 해요. 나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요.
차단은 안 했죠?
차 안 했어요.
그래서 한 진짜 이십만 나오겠다 진짜로. <laughs>
너 뭐 했냐?
나 오 킬로미터 걷기.
신호진답다. 호진이 다운 공약이었다.
아, 제가 혹시 몰라서 전화했어요. 형 뭐 했냐 했는데 잘 알려주더라고. 근데 정작 본인은 제일 심플한 걸로 하더, 했더라고.
근데 나 생각나는 게 나도 없었어. 뭘 했는지 나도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이게 운동선수가 머리가 나쁘다는 게 이게 순간 머리가 안 돌아가.
머리 나빠?
나 나빠.
운동 잘하잖아.
아, 예, 아, 운동 잘하면 됐으니까.
한잔해. 운동 잘하니까 한잔해.
아.
이게 짱이다. 조대 유니폼, 조대 유니폼.
오늘 칠 번이었어?
네, 칠 번이었어요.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요? 진짜 화장이에요.
어?
진짜 화장이에요. 봐봐요. 얼굴 하얗잖아요.
어, 대학교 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좀 색다른 느낌? 와주셔서 진짜 고맙죠.
또 뒤에서도 같이 빨리 준비해서 또 안에서 빨리 잘할 수 있게끔 더 응원해주고, 알겠지?
네! 하자 하자! 수비!
자, 오늘 경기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대한항공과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경기는 스트레칭이 끝나면 경기장으로 나와서 하이파이브.
えーとリードしてても簡単に何点かあったらそれは声出すけど、声出すとかさ、単なんていうの、単発な意思疎通がつながってないみんな。もうちょっと出していったらどうか な。
그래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 근데 시던지 라 일단
かあ、勢いあるなと思うけど、でももうやられたら、はい、もう瞬間取るまで分からんないから。てる時ほどそういうの見たら、もうあの技術よりそういう多分いいプレー出ると思う。
면 좋
だからそこまたあさってのことしないで、それができないんであれば時間作ってこっちから一緒にやらないといけない。
하는 그
もうちょっと本当に真剣にやってって、本当に勢い持っていこう。落ちるとこまで落ちてるんやから、やるしかないもん。結構上がっていこう。絶対できるから。だからみんな仲間信じてやって練習して、またコリアンエアに向けて、以上。
또 연습하고 이상.